지역에 있는 단체, 기관, 동아리, 친구, 가족 어느 구석이든 좋습니다. 세 분이 팀을 꾸려서 카톡 채널 청춘 스튜디오로 많이 많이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추억도 쌓고 푸짐한 상품도 받을 수 있는 청춘 스튜디오로 놀러 오세요.
놀러 오세요.
놀러 오세요.
네가 있어 행복해. 네가 있어 웃음 줘. 그대는 내 자기, 그대는 내 사랑. 이 못난 날 위해 희생한 그대, 그대 있어 너무 좋아라. 잘해주마 약속해놓고 잘해주지도 못하고 미안해 고마워 사랑해. 자기 있어 행복해. 미안해 고마워 사랑해. 여러분 있어 행복해.